육백육십이 번. 집합 A하고 집합 B가 있는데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닐 때, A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닐 때, 즉 A 교집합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소리야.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다. A 교집합 B가 존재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. 그러면 두 집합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두 집합의 교집합이 존재하려면 집합 A는 x, y로 이루어진 집합, 이 조건을 만족하는 x, y로 이루어진 집합. 그러니까 이거의 그래프를 말해. 집합 A는 이거의 그래프. 이 그래프 위의 모든 점들을 집합 A라고 하고, 집합 B 마찬가지 x, y, 이 조건을 만족하는 x, y로 이루어진 집합. 이 그래프 위의 모든 점들이 집합 B라고. 이 그래프 직선, 이 그래프 유리함수. 그러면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다. A 교집합 B가 존재해야 된다. 즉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교점이 생성되도록 A 값을 구하라. 그러면 첫 번째 집합 A의 그래프는 y equal 삼 엑스 마이너스 일. 정리하면 y equal 이것분의 이거, 이것분의 이거 분리를 하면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삼 이게 될 거고, 집합 B는 y equal ax 플러스 삼. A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직선이기는 한데 y절편은 어쨌든 삼이잖아. y절편 삼. 얘는 y절편이 삼이고 변이 삼이고, 즉 영 콤마 삼을 지나고 지나고 같은 말이지. y절편이 삼이다. 영 콤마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얼마인? 가 a인 입자식이니까 직선. 이게 되겠네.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이거 y equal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삼. 마이너스 x분의 일 그래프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대칭 중심의 좌표는 영 콤마 삼이 될 거고 영 콤마 삼. 이게 대칭 중심. 이게 점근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, 사, 사분면 형태. 이, 사, 사분면 형태. 대강 이런 형태. 이게 되겠네. 당연히 y절편 없고, 그 다음 음, y equal ax 플러스 삼, y절편 삼이고, 어, 그래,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a인 직선이 지금 이 그래프와 교점이 생성되도록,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. 교집합이 존재하도록 두 그래프, 지금 이 그래프와 이 직선이랑 교점이 생성되도록 하는 a의 범위, 기울기의 범위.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중 기울기가 굉장히 크면 이렇게 써요. 이렇게 바짝 서지. 그러면 교점이 안 생겨. 점점 점점 기울기 줄어들면 여전히 교점 안 생기네. 기울기가 영일 때 교점 안 생기고, 기울기가 음수이면 교점이 여기랑 여기 생기면 되네. 음수이면 교점 계속 다 생기잖아. 계속 다 생겨. 따라서 교점이 생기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는 A는 음수이기만 하면 되겠네.